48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마름모 DBFE, 마름모라고 이미 나왔네. 의 둘레 길이를 구하래. 일단 마름모 특징 뭐야? 네 변의 길이가 다 어때? 같죠? 그러니까 하나만 X로 잡아도 다 표현을 할 수 있어요. X, X겠네. 그지? 그 다음에 그럼 X만 구하면은 둘레 길이를 구할 수 있다는 뜻이지? 그럼 이 X를 어떻게 구할까 이제 생각하는 거야. 근데 지금 보니까 <clears throat> 삼각형 ADE를 보고요. 그 다음에 삼각형 ABC를 볼게요. 지금 왜? 각이 하나 겹치잖아. 여기 동그라미라고 표시할게요. A가 하나 겹치지, 각. 그 다음에 DE랑 BF는 평행할 거야. 왜? 마름모라고 했으니까 문제에서. 이해되셨나요? 그래서 주황색으로 표시되는 ADE를 X라고 하면은 동위각으로 DBF도 X도라는 거지. 그러면 각이 몇 개 겹쳐? 두 개 겹치네. 따라서 이 두 삼각형은 무슨 닮음? AA 닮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자, 닮음 하면 우리 닮음 B 생각해 주셔야죠. 이렇게 보는 거 아직 문제, 그림에서 한꺼번에 보는 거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 많을 거예요. 그럴 때는 조그만 삼각형 바깥으로 빼. 그리고 다시 각도에 맞춰서 표시해줘. 다시 제대로 그릴게. 표시해줘. 지금 ADE를 바깥으로 뺀 거다. 여기가 A, D, E. 이 삼각형 바깥으로 뺀 거예요. 이해되셨나요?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선분, 이 선분, 이 선분이 몇인지 각각 표시를 하는 거야. 일단 DE는 X였고요. 그지? AD는 어떻게 표현될 수 있어? 전체 10cm에서 X만큼 뺀다고 표시할 수 있지. DE는 그래서 10-X. 여기까지 표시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전체 가장 큰 삼각형은 뭐야? 10대 15죠. 그죠? 그러면 비례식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? 자체적으로 ABC에서 10대 15는 ADE에서 뭐랑 뭐 대 뭐랑 같다? 10-x 대 X랑 같다. 이렇게 비례식 세울 수도 있고요. 다르게 하면 AD랑 대응변은 뭐야? AB지. 큰 삼각형에서. 그러니까 10-x 대 10은 DE의 대응변은 큰 삼각형에서 BC죠. X 대 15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둘 다 똑같은 거예요. 시 봐봐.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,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. 결국 똑같은 거잖아요. 둘 중 아무거나 선택하셔서 문제 풀어서 X 구하면 됩니다. 근데 X가 끝이 아니에요. X는 마름모의 한 변의 길이였고요. 지금 둘레의 길이 구하라고 했습니다.